일 센티미터 남짓한 크기의 작은 물건이나 장애물도 정확히 인식하는 쓰리디 센서로 꼼꼼하게 청소를 실시합니다. 로바티비, 안녕하세요. 로바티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동 먼지 비움 기능이 되는 클린 스테이션이 있는 제품들을 모아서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할 때 앞에 있는 장애물을 회피하게 해주는 기능인 쓰리디 비전 장애물 인식 센서가 있는 로봇 청소기들을 모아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로봇 청소기들은 범퍼 센서가 있어 사물에 부딪히면 피하는 기능이 있지만 아무래도 이 기능만으로는 작은 물체, 예를 들어 반려동물의 대변을 피하지 못해 테러를 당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고 로봇 청소기가 전선 등에 꼬여 고장나는 사례가 발생하곤 했습니다. 또한 벽에 부딪히기 전에 피하는 로봇 청소기들도 이천십 년 중반경에 간혹 출시되기는 했지만 작은 물체를 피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었던 것도 사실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AIVI, 쓰리디 비전 센서 등으로 불리는 쓰리디 비전 회피 기능이 있는 로봇 청소기들은 백 퍼센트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바닥에 작은 잡동사니들을 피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최근 많은 사용자분들이 찾고 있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단, 추가적인 기능이 있는 만큼 비용면에서 일반 LDS 매핑만 되는 로봇 청소기보다 조금 더 비쌀 수 있으니 우리 집안 환경에 꼭 필요한 기능인지 구입하실 때 잘 따져보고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쓰리디 비전 센서가 장착된 로봇 청소기들에 대해 자세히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 비스포크 제트봇 에이아이입니다. 삼성에서 출시한 로봇 청소기 중 처음으로 라이다 센서를 장착하고 청정 스테이션이 있는 제품인 삼성 비스포크 제트봇에는 일반 버전과 에이아이 버전이 있는데요. 일반 버전에서 먼지통의 용량은 감소되었지만 에이아이 사물 회피 기능과 pet care, 홈 씨씨티비 기능 등이 추가된 에이아이 버전입니다. 최초로 인텔의 에이아이 기술이 들어가 집구조와 사물 종류까지 인식하는 에이아이 자율주행으로 깨지기 쉽거나 위험하다고 판단되는 물건은 멀리 떨어져서 청소를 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하고 일 센티미터 남짓한 크기의 작은 물건이나 장애물도 정확히 인식하는 쓰리디 센서로 꼼꼼하게 청소를 실시합니다. 또 홈 씨씨티비 기능으로 밖에서도 집안을 모니터링할 수도 있는데요. 청소 상황을 체크하거나 집에 이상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펫 케어 기능으로 반려동물이 잘 있는지 모니터링하거나 반려동물이 이상행동을 보이게 되면 알림이 오고 원격 돌봄 모드로 반려동물에게 음악이나 영상을 재생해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이 집에 혼자 있는 게 걱정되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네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코백스의 오즈모 티나인, 티에잇, 티에잇 에이아이브이아이, 엔에이 프로, 구육공입니다. 에코백스의 제품들은 두 가지의 센서로 갈리는데요. True Detect 쓰리디 센서와 AIVI 센서입니다. 먼저 True Detect 쓰리디 센서는 오즈모 티 나인, 티 에잇, 엔 에잇 프로에 적용되어 있는데 청소기 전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기술로 레이저를 통해 물체 정보를 스캔해서 쓰리디 이미지로 만들어내는 기술입니다. 로봇 청소기가 청소 중에 마주치는 장애물과의 거리를 감지해서 부딪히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티 나인에는 이 점 영 버전이 장착되어서 더욱 높은 정확도를 자랑합니다. AIVI 센서는 십구 년 하반기에 출시됐던 오즈모 구육공에 처음으로 적용이 됐었는데요. AIVI 센서는 인공지능 카메라 센서인데 이백이십만 화소의 광각 카메라와 고성능 인공지능으로 전선, 슬리퍼 등 소형 물체들까지 정확하게 인식해서 충돌 없이 청소를 한다고 합니다. 만약 청소 중에 청소를 방해하는 장애물이 있다면 위치와 종류를 앱으로 알려주기까지 합니다. 또 카메라로 밖에서 집안의 모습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원격 조정, 음성 전달까지 가능하다고 하네요. 에코백스의 제품들은 출시된 지 오래된 구육공을 제외하면 모두 클린 스테이션까지 호환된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로봇 청소기는 로보락 에스 식스 맥스브이입니다. 에스 식스 맥스브이는 탑재된 카메라로 장애물을 인식하는 기능이 많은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전면에 탑재된 듀얼 카메라와 Reactive 에이아이 기능으로 장애물의 위치와 사이즈를 인식해서 장애물 주변으로 동선을 재구성합니다. 또 딥러닝 기반 사물 인식으로 신발, 전선, 동물의 배설물까지 인지할 수 있습니다. 청소 중에 인식한 장애물들은 모바일 앱 화면에 아이콘 형태로 나타나 지도 위에 표시됩니다. 에스 식스 맥스브이는 최근에 출시된 에스 세븐과 같은 이천오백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로보락 제품 중에 가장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전면에 있는 듀얼 카메라로 실시간으로 집안의 상태를 확인하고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제품은 치우 삼육공 에스 텐입니다. 최근에 출시된 치우 삼육공 에스 텐은 LDS 센서가 청소기 내부로 들어간 빌트인 구조가 가장 큰 특징인데요. 빌트인 구조 덕에 더욱 낮은 높이의 가구 밑까지 진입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런 치우 삼육공 에스 텐에도 전면에 쓰리디 비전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쓰리디 장애물 인식 기능으로 전원 콘센트나 슬리퍼, 반려동물의 배변 등의 장애물을 피해 충돌 없이 청소를 합니다. 또 업그레이드된 측면 센서를 통해서 벽면과 장애물의 높이를 감지해서 최적의 경로를 찾아 청소를 진행합니다. 치우 삼육공 에스 텐은 저희 로바티비에서 리뷰를 진행한 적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치우 삼육공 에스 텐 언박싱 편과 리뷰 이 탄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제품은 엘지 코드제로 알나인입니다. 코드제로 알나인은 최근에 딥러닝 기술과 씨피유가 업그레이드된 코드제로 알나인 오브제 컬렉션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칠십만 장을 학습할 수 있었던 인공지능 기술이 삼백만 장의 사물 이미지로 약 네 배가 증가하였고 씨피유는 속도가 약 일 점 팔 배 빨라져서 장애물을 더 빨리 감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쪽에 위치해 있는 쓰리디 센서를 통해서 천장, 전방, 사물의 높낮이와 거리 등 공간에 대한 정보를 인식해서 지도를 그리고 충돌을 최소화하면서 주행을 하는데요. 총 삼백만 장의 사물 이미지를 학습한 인공지능 딥러닝을 기반으로 사람과 사물을 구분하고 장애물을 인식해서 청소를 합니다. Home View와 Home Guard라는 기능도 있는데 Home View는 듀얼 아이를 통해 집안을 확인하거나 원격 제어가 가능하고 Home Guard는 위치를 설정하게 되면 해당 위치에서 움직임이 감지되었을 때 연속으로 다섯 장의 사진을 촬영해서 휴대폰으로 알림을 보내주는 기능입니다. 오늘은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할 때 장애물을 회피하게 하고 나아가서 씨씨티비 역할도 할 수 있는 쓰리디 비전 장애물 인식 센서가 있는 로봇 청소기들을 모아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